대통령이 누구든 자신과 관련된 재판에 개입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화영 재판에서 검찰의 퇴정 사태에 대해 감찰을 지시한 것은 헌정 질서에 대한 중대한 도전입니다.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이해충돌입니다. 이화영 사건은 대통령 본인이 직접 연루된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대통령 본인의 법적 책임 범위가 달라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재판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 대통령이 직접 감찰을 지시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논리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명백한 이해충돌입니다. 재판 개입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대통령이 진행 중인 개별 재판에서의 검찰 활동에 대해 감찰을 지시하는 것은 사법부와 검찰에 정치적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감찰은 공무원의 위법이나 비위를 다루는 제도입니다. 법정 전략이나 소송 수행 방식에 대해 대통령이 개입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이런 선례가 만들어지면 검사들은 법과 증거가 아니라 대통령실의 눈치를 보며 재판에 임하게 됩니다. 헌법이 삼권 분립을 규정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권력이 스스로를 재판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은 자신과 관련된 재판에서 검찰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시대에 이르러 비상은 상시화되어 헌정질서는 중지되고 특검과 내란특별재판부 같은 비상조치의 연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런 비정상이 진영 논리에 따라 정당화되고 익숙해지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분명히 지적하고 비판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누구든 자신과 관련된 재판에 개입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